Motherwise, we would like to be wise mothers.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가정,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시간입니다. 오늘도 마더와이즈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 가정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실제적인 준비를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청소년 세계관 코너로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고삼 수험생들의 나눔을 들으셨는데요. 오늘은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보이는 라디오로 진행하겠습니다. 유튜브 MotherwiseKorea 검색해서 들어가시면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박용진 목사님과 크리스천 고삼 수험생들의 나눔 두 번째 시간입니다. 다시 고삼으로 돌아간다면? 이라는 질문의 대답부터 이어서 들으시겠습니다.
은조 학생은 어때요?
저는 딱 해주고 싶은 말 가장 큰 첫 번째는요. 일단 누리세요. 그,
아,
음,
네.
<laughs> 맞지.
그 이 나이가 사실 고삼이라는 말에 묻혀서 그런데
음,
음.
이 고등학생이라는 나이는 진짜 뭘 해도 예쁜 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 자신의 이 예쁜 시간을 좀 진하게 좀 보내길 추천을 하고 최대한 다양한 사람들과 또 대화를 해봤으면
음, 네,
음,
좋겠고
음,
필요해.
그게 이제 첫 번째 말하고 싶은 얘기고 두 번째는 어, 그래도 시간에 순종하는 것을
음,
음.
연습할 수 있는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네,
하나님이 주신 시간에 진짜 내가 충실히 순종하는 연습들을 이 시기를 통해서 가장, 어, 처음으로 제대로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누리면서 또 해야 될 것들을 잘
음,
음.
열심히 하는 그런 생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좋습니다.
어.
필요하지.
네, responsibility 뭐죠? 책임이란 단어가 생각나는데 어, 책임이란 단어를 자세히 보면 response가 있잖아요. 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마다 부르시는 그리고 초청하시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음,
음,
반응하는 게 책임감이라고
음,
음.
말하더라고요.
오, 오,
그래서 매일 일상에서 아니 고삼도 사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시간이니까
그쵸.
음, 맞아요, 맞아요.
그 안에서 응답하며 살아가는 거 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승미 학생은?
아, 해주고 싶은 이야기라는 질문이 어, 되게 어렵네요.
<laughs>
<laughs> 어, 제가 다시 삼 년 전으로 돌아가거나 혹은 일 년 전으로 돌아가게 된다면 아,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을 것 같아요.
음, 음.
책도 좀 더 읽었을 것 같고 또 그 시절의 나의 생각들을 좀 글로 남겨둬서 네, 좀 소장하고 싶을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때만 할 수 있는 경험들을 위주로 좀 알차게 보내볼 것 같아요.
네. 음. 아. 네. 음. 음.
어, 고등학생이라는 어쩌면 가장 청춘 드라마 같은 시기잖아요.
음.
어, 우리는 생각보다 잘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가지만 어, 그런 시기란 말이죠. 그래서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우리가 청춘스러운지 고민해보기도 하고 또 내 기억에 어떻게 남길 것인가, 나의 십 대를 어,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해보면서 조금 더 치열하게 어, 나의 십 대를 남기려고 노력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어, 젊음을 누려라 <laughs> 이게 많은데.
젊음을 누려라. <laughs>
<laughs> 어, 저는 더 공부를 열심히 해라 이렇게 말할 줄 알았는데
아, 그것도
<laughs>
공부를, 공부를 이미 열심히 했기 때문에.
중요하지만. <laughs> 아, 그쵸, 그쵸.
오.
그 열심히 누리는 거 안에 공부도 있다고 생각을 한
아하,
그렇지.
거죠.
음, 그쵸, 그쵸.
네. 그러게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기억도 참, 어, 제 좋은 추억이 될 것
네.
음.
같습니다. 어, 매 시간 시간을 또 잘 향유하시고 늘 누리라는 어, 조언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 입시를 준비했었으니까 힘든 시간도 있었을 것 같은데 예, 그때 어떻게 버텼는지 구, 궁금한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음.
어, 저부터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음,
저 같은 경우는 어, 힘든 시간을 어떻게 버티었냐에 대한 확실한 방안이 있진 않았어요. 근데 제가 했던 것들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하자면 저희 집은 이 년 넘게 매일마다 가족들끼리 말씀 한 장을 읽고 기도하고 감사 제목을 나누는 걸 매일 하는데 매일 하니까 사실 피곤한 날도 있고 힘든 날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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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네, 음, 어, 네,
그래서 하기 싫어도 엄마 아빠가 강제로 시키니까 함께 하는 그 해야 되는 일이라서 하긴 했는데 했던 거가 강제성에서 오긴 했지만
음.
음, 음, 네,
그래도 은연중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쌓아두시는 약간 게임의 경험치 맛
아, 처럼,
음.
게임에서 경험치처럼 약간 그게 쌓여서 저에게 위로가 됐던 것 같습니다.
예, 음, 네, 그렇군요.
음.
어.
저도 저희 어머니께서 가정 예배도 많이 하시고 새벽 기도 갔다 오시면 기도를 많이
어,
어.
해주셨거든요.
오.
아,
근데 차, 겨울에 차가운 손으로 머리를 만지면 <laughs> 깨잖아요.
아이고,
너무 싫었는데 지금, 예, 지금 생각해 보니까 그게 정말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laughs> 반전이네요.
음.
네,
예, 아마 저희가 싫어할 수도 있지만 <laughs> 중고등학생들이 그런 예배 경험이라든지 가족이 함께 기도하는 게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어. 음.
필요한 것 같아요.
네, 은조 학생 혹시 어떤 게?
음. 아, 네. 저는 고삼 생활을 되게 즐겁게 시작을 했었어요, 처음에.
음.
근데 중간에 되게 갑자기 힘들어지는 순간이 있었거든요.
음.
음.
어 근데 그때 딱 이제 변한 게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제가 고삼 딱 시작하면서는 말씀을 계속 읽고 있었던 상태였고 중간에 약간 뜸해졌었는데
음. 음.
음.
딱 그 시기에 힘들더라고요.
어.
음.
근데 딱 그 시기에 이제 어 제 선생님이 "너 지금 말씀 안 읽지?"
음.
제 말씀을 이렇게
음.
음.
마, 제가 하는 말을 이렇게 딱 듣고 있다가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완전 한 대 맞은 기분이었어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그 다음부터 다시 말씀을 읽기 시작했는데 어 진짜 삶이 정말 달라요.
음. 음.
이게 얼마나 그거 하나 읽는다고 달라지겠어? 또 고삼 막 바쁜데 말씀 읽고 예배 드리고 하는 그 시간이 어, 어디 있어?
음. 음. 네.
하지만 정말 해보면 너무 달라요. 그래서
음.
어.
저는 무조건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 힘든
음.
음.
시간을 버, 버티기 위해서라도
네.
음.
말씀을 꼭 읽으시길 저는 추천드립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말씀 묵상 참 중요한 것 같고 하나님께 어, 이렇게 경건 생활하는 게 저희한테 어, 파운데이션이 되는 것 같아요. 기초가 되는 것
음.
음.
같아요. 저도 어, 논문을 쓸 때 인간의 힘으로 막 쓰려고 하루 종일 도서관에 처박혀 있을 때가 있었는데 어, 한 줄도 못 쓸 때도 있거든요.
어.
근데 어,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아이디어도 많이 주시는 것 같고 지혜도
음.
음.
주시고 힘을 주시는 걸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어, 되게 동감이 됩니다.
지혜의 말씀으로 자유함을 누리고 내 안에 새로운 회복이 시작되네.
마더와이즈.
마더와이즈 가정식탁 청소년 세계관 코너를 듣고 계십니다.
승미 학생은 어떤 게 또?
아, 저도 사실 수험 생활을 견디면서 조금 힘들었던 것 같긴 해요.
음.
어, 살면서 정말 이렇게 많은 오답풀이를 했던 적도 처음이었고요.
음. <laughs>
<laughs> 또 하기 싫은데도 내 몸을 내가 일으켜서 계속되는 어떤 문제집과 마주해야 할 때마다 어, 진짜 가끔씩은 좀 속이 울렁거리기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또 모의고사 점수가 내가 노력한 것보다 훨씬 보잘것없는 점수가
음.
아.
나왔다? 아, 그러면 또 조급해지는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음.
어, 그렇지만 제가 그 지독히도 혼자인 것 같은 시간을 이겨낼 수 있었던 이유는 아, 동일합니다. 이맘때쯤 정말 나를 성장시키시려고 견딜 만한 시련을 주시는구나 라는 확신이 있었기
음.
음, 음.
때문에 어, 정말 견딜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어, 때로는 버거웠고 또 회피하고 싶은 순간들도 진짜 많았는데 어, 그럴 때마다 하나님이 나에게 보내주신 정말 가족 같은 친구들과 또 어쩌면 엄마보다 나를 더 잘 알 수도 있는 정말 많은
음. 음.
오.
시간을 보내는
음.
음.
선생님과 함께 이 시간을 견뎌냈기 때문에 어, 그래도 재미있게 수험 생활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음.
네.
야자 시간에서도 뭔가 친구들이랑 함께 공부하다 보니까 힘들기만 하진 않았던 것 같기도 해요.
맞아요. 저 승미랑 계속 같이 공부했거든요.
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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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같이 있다 보면 약간 더 힘이 되고
네, 그랬던 것 같습니다.
어 네.
그런 게 확실히
어.
맞아.
너무 힘이 돼요.
있어요.
예.
음.
네. 그러게요. 저만 하는 게 아니라 같이 한다는 게
<laughs> 그쵸.
음.
음.
맞습니다. 전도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맞설 수 있나니 세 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니라 말씀이 있는데,
음.
음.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동역자가 항상 있잖아요, 저희에게.
음.
네.
음.
그리고 함께 기도할 수 있다는 것도 함께 공부할 수 있다는 게 정말 큰 힘을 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아멘.
음.
좋습니다. 어, 다음 질문인데 힘이 되었던 순간, 사람, 말이 음, 있다면 뭐가 있을지 누가 먼저 말해줄까요?
음. 네, 저부터 얘기할게요. 어 저는 제가 되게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는데 진짜 저보다 오열을 해준 친구가 있었어요, 제 얘기를 듣고.
음, 어, 승미 학생은 아니죠?
아 승미는 네 <laughs> 승미
아, 네, 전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학생은 아닌데 승미도 같이 있었죠.
아,
네.
네.
그쵸.
근데 어 약간 제가 민망할 정도더라고요, 너무 저보다 더
어,
음.
음.
울어줘서.
음, 음,
근데 아 진짜 정말 고맙더라고요. 진짜 어 목사님이 아까 전도서 말씀 말씀해 주셨잖아요.
음, 음, 네.
근데 진짜 '아 세 겹줄이 이런 건가?' 라는 진짜
음,
음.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그런 마음이 들었고 그 힘들었던 시기에 친구들이 집에를 안 보내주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어,
<laughs>
노린 건지는 모르겠어요. 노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그냥 너무 저를 이제 계속 붙들고 같이 지내다가 집에다가 들어가니까 이 뭐 힘들고 뭐 이런 생각할 겨를도 없이 그냥 지 몸이 피곤해서 방전?
음, 어, 피곤해서 잘,
<laughs> 네, 노느라 힘들었어요.
오히려 노느라 힘들었네.
그래서 아 진짜 그런 식으로 적재적소에 아 진짜 좋은 사람들이 나를 이렇게 정말 붙들어준다.
음, 음, 음.
세 겹줄처럼 란 이라는 생각이 네 드는 들었습니다.
네. 네. 아마 지칠 때가 있는데 혼자 했으면 끝없이 어, 구덩이를 파고 그 속에 들어갈 텐데 네, 옆에서 붙들어준 친구가 있다니 감사하네요.
그쵸, 그쵸. 네.
유빈 학생은 어떻습니까?
어, 힘이 되었던 순간에 있어서 어, 어떤 사람 혹은 말이 된다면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무너져도 다시 일어나면 된다라는 말을 해주신 분이 계셨는데 그 말이 생각보다 제게 큰 위로로 다가왔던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네. 음,
어쨌든 무너져도 된다라는 말을 사실 들어보지 못했던 게 사실이라 무너지지 말고 열심히 버텨라는 말만 들어왔던 저에게는 무너져도 돼, 다시 천천히 일어나면 되니까 같이 옆에서 기다려줄게 이런 말을 해주셨던 분이 계신데
네. 음, 음,
음.
그게 굉장히 큰 위로로 다가왔던 것
오.
네.
같습니다.
좋습니다. 사실 여러분 젊잖아요.
그쵸? <laughs>
<laughs> 기회는 얼마든지 많이 있으니까 참 화이팅입니다. 여러 가지 그 힘든 일이 있지만 사실 여러분 주변에 정말 좋은 멘토들도 있고 그렇죠? 선생님들도 있고, 어, 그리고 어쩌면 여러분만 무너지는 게 아니라 다른 어른들도 어, 나도 무너질 때가 있었어. 아니 나도 정말 한낱 인간에 불과하다라는 것들을 알려주시고 동감해 주신 신앙의 선배들이 또 있잖아요.
음. 네.
언제든 찾아갈 수 있고 또 기도를 부탁하면 그분들이 여러분에게 어, 또 귀한 동역자가 되어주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음.
아, 오늘 어, 고삼 수험 생활을 승리하신 <laughs> 세 분의 학생들과 말씀을 나눴습니다. 아, 아마 여러 가지 생각들이 있었을 거고 또 고삼이라는 그 무게가 있었을 텐데 그 가운데서 또 하나님의 동행을 더 깊이 경험한 것 같아요. 여러분의 말씀을
네.
맞는 것 같아요.
음.
들어보니까. 그렇죠? 어, 아마 내년에 고삼이 되는 학생들 아니면 차후에 입시 생활을 해야 되는 많은 분들이 여러분 이야기를 듣고 어, 어쩌면 더 신앙의 고삼을 보내야 되겠다 도전받았을 것
음.
음.
같습니다. 그리고 부모님들도 공부만 하는 시기가 아니라 젊음을 누리고 또 동행하신 하나님을 잘 느끼는 시기가 되리라 또 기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오늘 이야기 나눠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다음번에 한번 다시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와 함께 준비하는 가정식탁. 오늘은 청소년 세계관 코너로 청소년 사역자 박용진 목사님과 크리스천 고삼 수험생들의 나눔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힘들었던 부분과 또 힘이 되었던 순간들을 같이 나눴는데요. 오늘 방송 어떻게 들으셨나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것이 우리의 책임이라는 목사님의 말씀도 참 마음에 남습니다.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시편 삼십칠 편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오늘 마더와이즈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마더와이즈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릴게요. 주님 큰 손 꼭 잡고 승리하시는 한 주 보내시기 바랍니다.